이야, 우와. 조방낙지, 개미집, 용호낙지도 그런 게 나가. 음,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 안 합니다. 오늘의 요리는 낙지볶음입니다. 그러면 낙지를 한번 빨아보겠습니다. 뼈를 없애려고 하면 밀가루로 넣어가지고 세 마리 삼만 원인데 이렇게 많아요. 오, 어, 이러면 살도 토실토실해지고. 요 직접 와서 요, 요거 찍어야지. 맞다. 이 깊어가지고 안 보이잖아. 맞지?
부산은 개미집도 유명하고 용호낙지도 유명하잖아.
개미집. 예, 유명합니다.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다 보니까 아, 유명하구나 그렇게 느끼겠지. 저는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 안 합니다. 집에서 그냥 석싹석싹 뚝딱뚝딱 요렇게 저렇게 정성 들인 음식, 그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? 좀 부족하지만은 해결을 봐주세요. 이, 이거는 가위로 좀 잘라요. 우와, 이건 크다. 진짜 크다. 진짜 크지? 우와, 우와, 쉬어. <laughs> 이래도 익으면 오그라들거든요.
크게 썰어야 돼?
너무 짧으면 씹을 게 없잖아.
엄마도 조방낙지 먹어봤어?
먹어본 지가 꽤 오래됐어요. 옛날 옛적에 삼십 대, 이십 대, 한 오십 년 전이죠.
오십 년 전부터 있었어?
네네.
엄마도 예전에 조방 앞에서 자주 놀았어?
조방 앞에요. 잘 안, 안 놀았어요, 저는.
근데 아빠랑 놀다 만났잖아.
놀다 만난 게 아니고 그 고향 언니가 등산 간다고 갈래 이래가지고 따라갔거든요. 그때 지금의 우리 집에 양반이, 영감이라 하면 안 되고 양반이 <laughs> 월남 갔다 와가지고 휴가를 한번 나왔어요. 그래 이제 마지막 휴가 마치고 들어가면서 펜팔할 친구가 있는지 물어, 물어보더라고. 나도 이제 객지 생활을 하니까 외로워서 편지를 주고받았죠. 그때 진짜 좀 인연이 깊어졌는가 봐. 사랑이 깊어졌는가. 희야 사면서. <laughs> 그때가 좋았지. <laughs> 그때가 좋았지. 희야 사면서. 성희씨 사면서. <laughs> 아, 그랬거든요. 그때가 좋았어요.
그래, 어쨌든 놀다 만난 거네.
등산 우연히 따라가가지고 한번 처음인데, 그리 간 것도 처음인데 우연히 따라가가지고 펜팔 주고받았던 편지를 이렇게 모아놨었는데 어느 한순간에 막 성질이 나가지고 막 다 없애버렸어요.
다 불태버렸어?
<laughs> 살다 보니 그런 때가 있대. 전복 네 마리, 이거는 그 낙지 파는 아지매가 네 마리를 주더라고. 깨끗이 손질해가 낙지 볶음할 때 넣어가지고.
왜?
내가 마음에 들었는가 봐요. 지금은 늙었지만 젊었을 때 이뻤어요.
양배추 이걸 넣으면 좀 덜큰하게 그렇거든요. 덤성덤성 요렇게 기장파가 여기 유명해. 근데 요새 그 아파트 짓는다고 파밭이 많이 없어졌어. 땡초. 이제 양념장을 만들려고 합니다. 진간장 두 숟가락, 물 세 숟가락, 고춧가루 약간 보드라워요. 설탕 한 술, 그 다음에 마늘, 참기름 한 숟가락, 예, 후추. 자, 이리 됐습니다. 양념장. 강한 불로 삼십 초. 양념장 들어갑니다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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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양배추, 양파가 들어갔습니다. 이제 이래가지고 조금 살짝 익으면 고추가 좀 많은 것 같는데, 에이, 딱 모르겠네. 우리 집에 막둥이가 매운 거 좋아해요. 막둥이 이름 가르쳐주면 안 되겠지. <laughs> 단파 이거 맛있어. 음, 음. 쫄깃쫄깃. 쫄깃쫄깃.